짠! 코웨이
한국말 아카데미!
코웨이 정수기 글로벌 모델 투피엠 닉쿤.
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국말을 배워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벌써 두 번째요?
네.
예.
그러고 보니까 쿤 형은 태국에서 왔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한국말을 배우기 정말 어려웠을 텐데.
많이 어려웠는데요. 아, 우리 투피엠 멤버 덕분에 많이 배웠습니다.
네네네. 그 중에 누가 가장 많이 도와줬나요?
당신 말고 아, 다른 멤버예요.
네네, 제 말고. 그러면은 첫 번째 클래스에서는 한국 인사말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예. 예.
두 번째, 저희와 함께하는 지금 이 시간은 슬림 클래스입니다.
네. 슬림 클래스예요.
슬림.
아, 코웨이가 이번에 출시한 제품도 초소형 슬림 정수기인데요.
네. 네. 아, 슬림하다. 아, 과연 어떤 표현일까요? 슬림하다.
슬림하다.
네.
슬림은 영어예요.
일단 영어입니다.
영어인데 한국말로 뭘까요?
네. 한국말로. 자, 따라보세요.
예.
날씬하다.
날씬하다.
작다.
작다. 좋네요.
네, 좋죠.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나,
날씬해요.
작아요.
작아요. 잘하셨습니다.
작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요즘 전 세계적으로 몸짱 프로젝트 아주 붐을 일으키고 있거든요.
몸짱 프로젝트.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다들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데 바로 그분들을 위해서 적합한 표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요. 예.
두 번째로는 자, 조금 어려운 한국말이에요.
예. 아, 그래요?
네, 쿤형도 한 번도 못 들어봤을 거예요.
뭘까요?
저희 투피엠이 이번 코웨이 티비씨에서 찍은 그 제품의 애칭이에요.
음. 아, 그건가요?
이거 알죠?
이거예요.
자, 뭔가요?
한 뼘.
어? 어떻게 알았어요?
써요.
그렇죠.
예.
제가 찍었으니까 알죠.
그러면.
자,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의 거리 한 뼘이라고 합니다.
그럼요. 예.
자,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한, 한 뼘. 한 뼘.
그렇습니다. 한 뼘.
예.
저와 쿤형의 사이는 한 뼘 사이.
아, 그런 뜻이 또 있구나.
그렇죠. 우리와 여러분들과는 한 뼘 사이.
한 뼘 사이 가깝다고.
매우 친근하다라는 표현입니다.
네. 예.
자, 저희의 한국말 클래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예. 여기까지예요.
그렇습니다. 다음 클래스도 코웨이 정수기 마이크로 사이트 어디죠?
only coway dot com.
그렇습니다. 그곳에서만 공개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코웨이.